종서는 이 순간을 기록합니다.
마트 손. 잘했어. 마트 손.
그날 오후 아이들은 낚시를 하기 위해 바다 한가운데로 나갔습니다.
잘했어. 음. 마트 손. 잘했어.
아이들에게 사진은 더 이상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어이구, 잘했어. 알았어, 알았어. 한 번 더.
누군가에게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를 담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손. 잘했어. 어이구, 잘하네 이제. 마트 손. 잘했어. 한 번 더. 마트 손. 이쪽, 이쪽. 어, 손. 그렇지. 잘했어. 손. 잘했어.
이날 아이들의 마음은 만선의 기쁨 못지않겠죠?
응, 마트 손. 잘했어.
여행의 마지막 밤,
응, 손. 잘했어.
범빈이는 벌써 자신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반응을 살펴봅니다.
마트 손. 마트 손. 손. 잘했어. 이제 마트 잘하네.
사진은 낯선 사람과도 소통하는 기쁨을 줍니다.
손. 손. 마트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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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